안녕하세요. 호족반에서 삼 년째 근무 중인 이미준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출근길이고요. 가다 보면은 저랑 맨날 같이 가는 친구가 있는데 기용이라는 친구예요. 나도 자기소개 한번 도와줘라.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같이 호족반에서 일하다가 지금은 웍셔너리라는 브랜드에서 삼 년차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하루 영상 잘 봐주세요.
잘 봐주세요. 자, 이제 여기는 기용이가 일하는 웍셔너리, American Chinese 음식을 판매하고 있고요. 맛있어요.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옆에는 다운타우너가 있어요. 너무 유명하죠?
어, 자기 노티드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형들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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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노티드님 사랑합니다. 여기가 저희 라커룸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더 푸디버스 라운지 또 GFFG 패밀리 영수증 한번, 어, 직원이 아니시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주세요.
GFFG 패밀리.
혹시나 다음에 또 인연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군요. 예.
언제든지 와주시면 좋습니다.
예. 벌써 시원해요. 예. 시원하게 또 한번 옷을 한번 갈아입고 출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야, 그래도 예, 환복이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아침에 이제 또 이런 좋은 문구들이 매일 바뀌어서 불가능은 소심한 자의 환상이요.
비겁한 사람의 도피처이다.
밤에 도피처이다. 이렇게 좋은 문구로 하루를 시작하면 이 문구로 인해서 좀 하루를 열심히 살게 될 것 같고 막, 예, 안 하는 것보다 낫죠, 뭐든.
상쾌해지죠.
저는 좀 걸어야 되고요. 기용이는 바로 밑에가 계열사이기 때문에 바로 출근하고. 고생해. 이제 곧 다 와가고요. 지금 저 자리 보이시나요? 토라 옆에 이 자리에 다 아시는 맥주 회사죠. 더부스와 타코가 만나서 좋은 공간을 연다고 합니다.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코너를 돌면 또 바로 이렇게 제가 근무하는 호족반이 나옵니다. 여기가 호족반입니다. 보시네. 이제 저는 근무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네, 이제 여기가 제가 일하는 웍셔너리이고요. 바쁘게 일하고 있는데요. 저랑 같이 일하는 동료 이사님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저도 그럼 이제 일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 웍셔너리에 또 이제 굿즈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굿즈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모자도 되게 예쁘고요. 다들 아시는 그 엘엠씨랑 콜라보했던 제품인데 되게 저렴하고 되게 예뻐서 좋아하시는 사람도 많고, 잔이랑 접시도 되게 많아서 괜찮아요. 이건 새로 나온 건데 케이크도 어, 너무 예쁩니다. 이거 다들 한번 오시면은 한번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 있던 굿즈들 바지도 있고요.
자, 이제 드디어 밥 시간입니다. 와, 아침에 봤던 기용이라는 친구랑 밥을 먹기로 했는데 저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양식, 한식, 중식, 햄버거.
햄버거 어때? 햄버거.
햄버거 좋다. 햄버거 먹자. 그럼 저희는 햄버거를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가는 길에 또 이제 저희 계열사가 있어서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자, 이쪽은 네, 보이시나요? 여기가 리틀넥.
파스타가 맛있는 이제 브런치 가게라서 나중에 한번 꼭 와주세요.
네. 이미 너무 유명해서 다 아실 것 같아요.
네.
그쵸? 바로 앞에 또 저희 본사 건물이 있어요. 나중에 또 사무실에서 회의를 해야 돼서 내부는 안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본사에서 세 발자국만 딱 더 가면
애니오케이션이랑 키마스시 있는데 베이글 진짜 맛있고요.
네.
위에 스시 진짜 맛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와주세요.
네.
저희 계열사 브랜드 이제 다운타우너인데요. 이제 햄버거 먹으러 와가지고 포장해서 위에 라운지 가서 먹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아보카도 버거 하나랑 크리스피 치킨 버거 하나랑 garlic butter fries 하나 부탁드릴게요.
드시고 하세요? 포장으로 하세요?
저희 포장해서 먹으려고요.
계열사 할인 삼십 퍼센트에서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보시면은 간식들이 많아요.
라면도 있습니다.
네, 라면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초코 과자도 여기 좀 많습니다.
라면도.
이제 햄버거를 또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짜란.
두루두루두 두루두루두루 빨리 열어봐. 왼쪽이 크리스피 치킨 버거, 오른쪽이 이제 아보카도 버거, 이건 버터 갈릭 감자튀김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입 하세요.
어, 쏟아지겠네.
잘 먹겠습니다. 햄버거니까 좀 느끼할 텐데 피클 다 직접 담그는 거예요, 제가. 성인 남자 둘이서도 먹기 힘든 양. 감자가 안 줄어, 안 줄어. 어, 너무 배불러요. 아. 앉으면 포근해.
근데 시원해.
포근해. 근데 좋아. 굉장히 안락하거든요. 바로 잠들 것 같은데 지금 촬영 중이니까 버텨볼게요. 뭐 보냐? 군침 싹 도는데? 쉬는 날 저기를 한번 가봐야겠고요. 여러분도 한번 가보세요. 로데오에 있는 키마스시입니다. 키마스시. 요즘 날이 오늘 너무 좋아서 장마가 끝나가지고 저희 회사의 자랑 노티드님, 노티드에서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해서 도산공원에서 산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산공원 산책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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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할인 도와드려서 이천팔백 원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 잘 마시겠습니다. 와글와글합니다. 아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이런 거 한번 해야지. 이리 와봐. 어, 어 클랩이다.
어, 이쁜데?
기용아, 부탁해.
어? 네, 여기는 이제 저희 계열사 중에 이제 피자, 클랩 피자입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갈릭 슈림프 강추합니다.
근데, 예.
나중에 한번 꼭 드셔보십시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약간 미국 온 것 같은 느낌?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도산공원 동문입니다. 클랩피자에서 조금만 더 걸어오시면 돼요. 이야, 어머님도 운동도 하고 계시고 햄버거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일하러 온 건지 놀러 온 건지 모르겠는데 뭐 지금 예, 지금 난 일을 하고 있다는 점 잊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일하러 왔다는 점.
몇 시에 마시냐?
오늘 열 시. 오늘 끝나고 뭐해? 끝나고 치맥해?
처갓집 훈제치킨이 마렵긴 해. 난 지금.
훈제 하나랑 크림 양념 하나로.
훈제 괜찮아? 두 마리에 한 오백 계란씩 딱 깔끔하게.
음, 깔끔하게 하고, 음, 든든히 먹었으니까 일터로.
저희는 많이 쉬었으니까 점심시간이 끝나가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행복함이 있으면, 물론 일하는 것도 행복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쉬는 게 좀 더 행복하잖아요.
난 더 행복한 일하는 게.
아, 그래?
어. 어.
어, 행복하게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더 행복하기 때문에 <laughs> 수진님은 안 행복하셔야 계단 조심하시고요.
저, 저도 행복해요. 예. 괜히 삼 년이나 일했겠어요.
형 이쪽으로 가지?
어, 나 이쪽.
후에.
어, 잘 가. 경인 가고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호족반에서 prep을 주로 일하고 있고요. 모든 감자전은 제가 다 맡아서 하고 있어요. 별거 아닌 음식 같아도 엄청 정성을 다하는 음식이라서 제가 웬만하면 주로 맡아서 다 하고 있어요. 왕왕 사이즈입니다. 어, 고생했다. 조심히 가. 방금 간 친구는 이제 이번에 들어온 신입인데 오픈조를 하게 돼가지고 퇴근했습니다. 감자 깎는 소리 좋지 않나요, 이거? 저는 이 소리가 너무 좋아서 계속 깎고 싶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은 힘들다고 하는데 저는 재밌어서 제가 맡아서 하고 있어요. 혹시나 호족반을 일하시게 되더라도 뭐 감자 깔 일은 없지 않나. 단순한 거는 선임들이 하고 저희는 오히려 이제 신입들을 배우고 재밌는 환경에 계속 투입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일을 재밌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락커로 가서 옷을 갈아입고 기용이랑 치킨 먹기로 했는데 신입분들이랑 일하면서 애로사항이나 맥주랑 치킨 먹으면서 대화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직급이 되면 지원금 같은 게 나와서 개인 돈을 쓰지 않고도 크루원들과 좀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좀 좋다는 거.
맥주 시원하게 들이키고 싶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훈제치킨.
의미 없지 않아요, 이거?
처가집은 꼭 드셔야 돼요.
여기 나오실 분.
어? 사장님 뭔가요 이건? 서비스예요? 와, 서비스. 서비스 받았어요. 아, 꼬이포. 아우, 이렇게 이렇게. 음.
장염이라서 조퇴하지 않았어?
장염에도 좋대는데 다음날 검사해보니까 코로나였던 거죠. 저 이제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 자리를 일어나고 퇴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예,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이렇게 오시나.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계열사분들도 뵙고 이렇게 하면서 또 친해지고 여기서 이제 작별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